안녕하세요. 한국표준과학연구원 구조안전 모니터링팀의 박춘수입니다. 산업설비의 다양한 결함을 검사하는 복합 초음파 위상배열 영상화 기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설비의 다양한 결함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어, 본 기술은 뭐 다양한 산업설비가 있겠지만 비단 이에 국한되지 않고 거대 인프라 구조물, 뭐 교량이라든지 원자력 발전소라든지 구조물까지 다 포함해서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구조물에 결함이 있게 되고 그 결함이 점점 커지게 되면 파손, 붕괴 등과 같은 이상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경제적 피해뿐만이 아니라 심각한 인명피해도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 구조물에 내재되어 있는 다양한 결함에 대해서 검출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본 기술에서 얘기하는 다양한 결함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검사 기법에서 검출할 수 있는 결함뿐만이 아니라 기존의 검사 기법으로 검출이 불가능한 결함까지를 포함하게 됩니다. 검출이 불가능한 결함의 대표적인 예로서는 닫힘 결함을 말을 할 수가 있는데요. 닫힘 결함이라고 하는 것은 결함이 발생했지만 외력의 구조물에 발생하는 외력에 의해서 그 결함이 닫히게 되고, 그런 닫힌 결함을 통해서는 초음파가 전파할 수 없기 때문에 초음파 검사 기법으로 검출할 수 없는 한계를 가지게 됩니다. 기존의 초음파 검사법에서는 이렇게 닫혀져 있는 결함에 대해서는 검출할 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실제 결함은 크게 발생했지만 검출하지 못하는 경우가 다수 발생하게 됩니다. 본 기술은 복합 초음파라고 하는 기술을 적용을 해서 이렇게 기존 초음파 기법에서는 검출하지 못하는 결함을 검출할 수 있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복합 초음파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이상의 초음파를 하나의 센서로 통합해서 기존의 하나의 주파수만 이용하는 기법에 비해서 훨씬 나은 성능, 결함을 검출할 수 있는 나은 성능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기존에는 하나의 주파수를 이용해서 다양한 채널에서 발생되는 신호의 위상차를 적절히 조절하여 영상을 얻게 된다고 하면, 이 복합 초음파 위상 배열은 서로 다른 두 개의 주파수 소자가 교대로 배열되어 있는 센서를 이용을 해서 좀 더 다양한 영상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그림에서 보이는 길이가 긴 소자에서 발생하는 초음파만을 이용해서 기존의 초음파 위상 배열 영상을 얻을 수 있고, 또 크기가 작은 다른 주파수의 소자만을 이용을 해서 기존의 초음파 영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교대로 배열되어 있는 복합 초음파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긴 낮은 주파수의 초음파를 발생시키고, 수신은 길이가 짧은 파란색의 소자를 이용해서 신호를 받게 되면 비선형 초음파, 즉 다른 주파수의 초음파를 측정할 수 있게 됩니다. 또 반대로 파란색 소자를 이용을 해서 신호를 발생시키고 길이가 긴 하얀색 소자로 받게 되면 또 다른 비선형 영상을 얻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어, 이러한 것이 복합 초음파 위상배열 영상화 기술의 키포인트가 되겠고요. 이러한 비선형 초음파는 근접한 표면 사이에 발생하는 반데르발스 힘과 균열 첨단이 서로 다른 접촉 조건, 즉 한쪽은 맞닿아 있고 한쪽은 떨어져 있는 조건에 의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즉 이는 입사시킨 주파수와는 다른 주파수가 발생하게 되고 이것이 바로 비선형 초음파가 되겠습니다. 이 기술을 이용을 해서 기존의 초음파 위상 배열 영상과 어떻게 다른 결과를 나타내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 기법에서는 검출되지 않는 결함 검출이 되겠는데요. 어, 왼쪽 위에 보이는 사진 같은 경우에는 피로균열이 발생한 시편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선형 영상 기법을 이용해서 얻어진 영상화 결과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결과를 아래에 시편과 오버랩하여 나타내었습니다. 아래 왼쪽에는 기존 위상배열 검사 기법을 이용해서 얻어진 결과를 나타내고, 아래 오른쪽에는 복합 초음파 위상배열 영상화 기법을 이용해서 얻어진 결과가 되겠습니다. 왼쪽과 오른쪽을 비교해 보면 그 확연히 그 결함의 위치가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왼쪽 편 같은 경우에는 시편의 노치와 그 상부에 약한 형태의 결함이 존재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바로 열린 균열이 될 것 같고요. 이게 바로 기존 어, 초음파 위상 배열 영상화 기법으로 얻을 수 있는 결함의 크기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를 복합 초음파 이미지 기법을 이용을 하게 되면 그것보다 좀 더 상단의 결함의 위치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는 어, 기존의 기법에서는 찾을 수 없는 결함을 찾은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는 이렇게 복합 초음파를 얻기 위해서 초음파 집속 기법을 사용하게 되는데, 초음파 집속 기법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파동이 전파하는 형태로 보여줌으로 인해서 우리가 집속하고자 하는 붉은색 지점에 정확하게 집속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그렇게 존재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시편을 절단을 하여 확인을 하였고, 왼쪽 편에 반달 모양의 중간 지점에 있는 형태가 바로 결함이 발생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기존의 위상배열 이미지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 결함 크기가 아니라 중간 지점 정도의 결함이 발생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어, 복합 초음파 이미지는 어, 그와는 다르게 실제 결함의 크기 위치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형태로 결과가 나타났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개발한 기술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기존의 선형 영상화 기법뿐만이 아니라 비선형 영상화 기법을 포함해서 좀 더 확장성 있는 기술을 개발함으로 인해 가지고 기존의 기법에서는 찾을 수 없는 결함까지 찾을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좀 더 자세한 문의사항이 있을 경우에는 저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